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이천칠 년 분당 샘물교회 선교팀 중 두 분이 아프간에서 순교한 사건이 아직도 어제 일처럼 생생한데요. 그래도 교회가 희망이다 라고 외치시는 박은조 목사님께 아프간 사태의 오해와 진실, 그 뒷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칠월 십구일 아프간에 봉사활동을 간 샘물교회 소속 이십 명 성도들과 현장 선교사들 세 명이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인 탈레반에 납치되었다. 납치 소식이 알려지면서 사상 초유의 국제적 인질 사태를 맞아 정부는 물론 가족과 교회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언론은 일제히 이 사건에 대해 방송하기 시작했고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었다. 사건이 터진 주일에 나는 성도들에게 금식과 하루 네 번의 기도회를 선포했다. 첫 주일 저녁 여덟 시에 본당 천삼백 석이 꽉 찼다. 매일 오후 여덟 시에 모인 기도회에는 피랍 사건이 끝날 때까지 천 명 이상의 성도들이 참석했다. 기도회 후에도 일부 성도들은 다시 철야 기도회로 모였다. 새벽 다섯 시에는 매일 새벽 기도회가 열렸고 아침 열 시에는 주부들을 중심으로 또 기도회가 열렸다. 하루 네 번의 기도회는 마지막 한 사람이 안전지대로 들어올 때까지 계속되었다. 성도들이 교회를 떠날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오히려 샘물교회 주일 예배에는 사람들이 늘기 시작했다. 샘물교회를 걱정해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주일마다 많았고 어떤 분은 자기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 뒤 우리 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한 번 더 드리기도 했다. 홍보 전문가인 집사님의 제안으로 피랍자 부모님들을 중심으로 매일 회교권 대사관을 하나씩 방문했다. 하얀 옷을 입고 회교권에서 생명을 상징한다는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전하면서 우리 아이가 보고 싶어요. 내 자식을 살려주세요 등 영어로 쓴 피켓을 들고 대사관 앞에서 눈물의 호소를 했다. 탈레반이 정부군에 붙잡혀 있는 자신들의 인질과 교환하기 위해 외국인 인질을 붙잡았던 것이다. 탈레반이 우리 교회 봉사팀을 붙잡은 후 처음 했던 질문은 어느 나라 사람이냐 였다. 한국인 인질과 자신들의 인질을 맞바꾸고 싶었지만 아프간 정부군과 미국이 들어주지 않으니 두 사람을 죽이면서 압박을 가했던 것이다. 그래도 효과가 없고 국제적인 여론이 나빠지자 결국 더 이상 죽이지 않고 모든 인질들을 풀어주었다. 세계 언론에 호소했던 부모님들의 눈물이 큰 효과가 있었다.
이십일 명이 석방된다는 소식을 듣던 날 감사의 기도회로 모였다. 피랍되었던 한 형제는 아프간과 선교라는 말만 들어도 고개를 돌릴 만한 죽음의 사십 일을 경험하고도 다시 아프간 백성을 섬기겠다고 선교하러 떠날 준비를 했다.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다. 피랍 사건이 터지고 일주일 동안 나는 아무것도 먹을 수 없었고 잠을 잘 수가 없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아내와 둘 다 몸무게가 오 킬로그램가 줄었다. 수요 기도회가 끝나고 일어나던 성도들이 헉 하고 울면서 주저앉는 모습이 보였다. 배형규 목사님이 그날 낮에 순교했다는 소식이 강단 위 자막에 떠 있었다. 많은 성도들이 도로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의 기도회가 시작되었다. 그날 밤을 꼬박 새우면서 기도하는데 참 두렵고 무서웠다. 아침마다 내게 들러 소식을 전해주던 국정원 간부는 남자 일곱 명이 다 죽어야 일이 끝날 것 같으니 목사님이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고 했다. 땅속으로 꺼지고 싶었다. 며칠 후 심성민 형제님이 순교했다. 연로하신 K 목사님이 전화를 해서 자신이 청년들 대신 인질이 되겠다고 정부의 뜻을 전해달라고 했다. 너무 감사했다. 정부 측에 나와 K 목사님이 아프간으로 가서 우리를 인질로 바꾸게 할 방법은 없겠느냐고 물었으나 불가능한 일이라는 답이 돌아왔다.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뿐 아니라 온 한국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고 있는데 그동안 한국교회의 아픔을 저의 아픔으로 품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면서 엎드렸다. 순교한 배형규 목사님은 나와 십칠 년을 함께 지낸 동생 같은 사역자다. 처음에 청년 십여 명을 맡겼더니 그분이 떠날 때 샘물교회 청년들은 삼백 명 정도 출석하고 있었다. 배 목사님의 순교 후 배 목사를 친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했던 배 목사의 이모님은 우리 가문의 순교자가 나다니 하면서 영광스러워했다. 참 놀라운 믿음이었다. 배 목사의 아내인 김희연 사모님은 딸 지혜에게 아빠의 순교 소식을 전하면서 아빠는 아빠 생일날 하나님의 큰 선물을 받아 먼저 천국으로 가셨단다 라고 말했다는 소식을 듣고 감사와 슬픔의 눈물을 흘렸다. 또 다른 순교자 심성민 형제의 부모님은 믿음이 없는 분들이었다. 심성민 형제는 어릴 때 잠깐 교회에 다니다가 그만두고 오랫동안 신앙을 떠나 살았다. 그런데 고등학교 때 자신을 전도했던 친구를 길에서 다시 만나 교회에 나왔고 믿음이 놀랍게 자라기 시작했다. 아프간으로 봉사활동을 떠날 때 그는 직장을 정리하고 앞으로 신학대학원에 진학해서 농촌 목회를 하겠다는 결심을 이모님께 고백했다. 장남을 잃은 후 큰 충격을 받은 형제의 어머님은 아들을 천국에서 다시 만나기 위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다. 종갓집 맏며느리였던 그녀가 교회에 간다는 것을 심씨 집안의 엄격한 어른들도 아들 잃은 어미가 마음의 위로를 얻기 위해 교회에 간다는데 누가 말리겠느냐며 너그럽게 허락했다.
심형제의 어머니는 이천십 년 여름 세례를 받고 집사님이 된 후 주일 낮 예배에서 이렇게 간증했다. 저와 같은 죄인의 몸에서 순교자가 태어나는 영광스러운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분의 고백으로 우리 모두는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찬 눈물을 쏟았다. 피랍 순교 사건이 있기 직전인 이천칠 년 봄, 배영규 목사님은 중국에 가서 북한의 K 형제에게 세례를 베풀었다. K 형제는 십일 년 동안 북한군에 근무했던 군인이었다. 군대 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집에 가지 못하다가 제대를 하고 와보니 모든 가족이 굶어 죽어버린 기가 막힌 경험을 하고 중국에 먹을 것을 구하러 왔다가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을 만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을 뿐 아니라 북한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로 헌신한 형제였다. 배영규 목사님이 그와 함께 며칠을 지내면서 그의 아픈 얘기들을 다 들어주고 격려하고 가르치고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그를 북한으로 파송했다. 그에게 자신의 이름인 형규를 붙여주면서 복음으로 북한을 섬기라고 보냈다. 이천칠 년 연말에 김형규 형제가 중국에 나타났다. 북한에서 지하교회를 하다가 어려운 일을 만나 피신해 나온 것이다. 그런데 여름에 배 목사님이 아프간에서 순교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렇게 많이 울었다고 한다. 그러면 나도 배 목사님처럼 복음을 위해서 죽겠노라 다짐하고 다시 북한으로 들어갔는데 지금까지 그의 소식을 듣지 못하고 있다. 아프간 사건은 분명 우리 샘물교회의 존망이 위협받을 만큼 큰 시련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샘물교회 성도들은 함께 모여 기도하면서 더욱 굳건히 하나 되는 큰 은혜를 경험했다. 아프간에 피랍되었던 지체들이 모두 돌아왔을 때 한 성도가 대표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고백했다. 이제 우리는 배형규 목사님과 심성민 형제 두 분이 순교하시기 이전처럼 살 수 없음을 압니다. 순교의 영성이 교인들의 마음에 깊이 자리 잡아가고 있었다. 온전한 헌신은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것이다. 이 말은 배형규 목사님이 책상 앞에 써붙여둔 좌우명이다. 그분은 자신의 가장 귀한 생명을 주님을 위해 드림으로 자신이 추구하고 원했던 삶을 살았다. 이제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가 있다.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바쳐 주님께 온전한 헌신의 삶을 드리는 것이다. 사건 당시 우리 교회를 향한 무지막지한 거짓 정보가 온 인터넷에 난무했고 그러자 교회들마저 샘물교회를 향해 비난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당시의 오해와 질문에 대한 설명이다. 왜 정부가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프간에 갔는가?
많은 네티즌들은 샘물교회 단기 봉사자들이 정부가 가지 말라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프간으로 들어갔다고 믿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샘물교회는 정부로부터 어떤 경고도 어떤 공문도 받은 적이 없다. 만약 정부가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고 했다면 당연히 가지 않았을 것이다. 정부의 위험 경고를 뿌리치고 봉사활동을 가는 것은 우리 상식에 맞지 않는 일이다. 샘물교회 단기 봉사팀은 아프간 방문 시 예상되는 위험을 아프간 장기 사역자들을 통해 이미 알고 있었으므로 세심하게 준비한 후 아프간으로 입국했다. 이천칠 년 사월 배형규 목사가 후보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면담하고 매 주말이면 함께 모여 두세 시간 이상씩 아프간 문화 이해를 위한 선교사들의 강의를 들었고 간단한 인사말의 현지어를 배웠다. 남자 단원들은 현지 문화의 존중과 친밀감을 공유하기 위해 수염을 길렀고 여성들은 히잡을 착용하고 노출을 삼가야 한다는 교육을 받았다. 봉사단은 최대한 현지 문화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아프간 사람들을 존중하는 마음의 자세로 그 땅에 입국했다. 당시 인터넷에 나돌았던 샘물교회 봉사단이 민소매 옷을 입고 시장을 활보했다는 식의 루머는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거짓 기사다. 또한 납치 배경이 종교와는 상관없었다. 탈레반은 종교와 무관한 독일 기자도 납치하는 등 감옥에 갇힌 자신들의 동료를 구출하기 위해 외국인들을 무차별 납치했다. 그러나 샘물교회가 한국교회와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치게 된 점은 죄송하기 그지없고 거듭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고통받는 아프간 사람들을 위해 흘린 두 순교자들의 피가 헛되지 않도록 순교의 마음으로 이 시대를 섬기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너는 앞으로 겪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 선교는 순교라는 말이 있죠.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광의 면류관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우리도 살아갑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뜨거운 사랑 덕에 저는 힘을 내어 삽니다. 감사해요.